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어떤 상태일 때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되었나요? 죄인 되었을 때. 다윗의 인구조사 사건 후 다윗은 어디서 제사를 드렸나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하나님께서 순교자들에게 주신 것은 무엇인가요? 흰 두루마기. 솔로몬이 봉헌식에서 드린 제물의 수는 얼마였나요? 소 이만 이천 마리, 양 십이만 마리. 아볼로는 어떤 두 가지 면에서 뛰어났다고 소개되나요? 학문이 많고 성경에 능함. 욥바의 여제자 다비다의 헬라어 이름은 무엇인가요? 도르가. 다윗은 번제를 언제 드리게 했나요? 항상 조석으로. 다윗이 솔로몬에게 유언할 때 처벌하라고 한 두 사람은 누구인가요? 요압과 시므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바다 위를 걸었다가 물에 빠진 사람은 누구인가요? 베드로. 엘리사가 물을 갈랐을 때 사용한 것은 무엇입니까? 엘리야의 겉옷. 탕자의 비유에서 돌아온 둘째 아들에게 아버지가 가장 먼저 입혀준 것은 무엇입니까? 제일 좋은 옷. 빌라도가 바라바와 예수 중 누구를 놓아주랴? 고 할 때 무리가 외친 이름은 무엇인가요? 바라바. 빌립보서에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리라 는 어디에 있나요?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안디옥에 내려온 선지자들 가운데 큰 흉년을 예언한 사람은 누구였나요? 아가보. 아사랴의 뒤를 이어 유다 왕위에 오른 이는 누구였나요? 요담. 시편 다음에 구약에 나오는 책은 무엇입니까?
잠언. 모세의 이름, 모세는 무슨 뜻인가요? 물에서 건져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서 야곱의 막내 아들이며 사울 왕이 속한 지파는 무엇인가요? 베냐민 지파. 오순절 성령 강림 시 각 사람의 머리 위에 나타난 것은 무엇인가요? 불이 혀같이 갈라지는 것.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어떤 특징이 있다고 했나요? 후회하심이 없다. 사마리아 포위 대기근 중 왕이 여인의 이야기를 듣고 취한 슬픔의 표현은 무엇이었나요? 옷을 찢음. 예후가 파괴한 바알 신당은 후에 어떤 용도로 사용되었습니까? 변소. 말라기 선지자가 지적한 백성들의 도적질은 무엇을 드리지 않은 것이었나요? 십일조와 헌물. 사도 요한이 계시록에서 본 생물들은 각각 몇 개의 날개를 가졌나요? 여섯 개. 회중이 택한 일곱 사람 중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으로 특별히 언급된 이는 누구입니까? 스데반. 유다 왕 요담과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시대에 이 이스라엘 지파들이 하갈 사람과 싸워 승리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었기 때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운명하신 후 자신이 사용할 무덤을 내어준 아리마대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요셉. 여리고 성이 무너지기 전 이스라엘 백성이 성주위를 돈 총 횟수는 몇 바퀴인가요? 열세 바퀴. 예수님이 자기를 따르려는 자에게 요구하신 첫 번째 조건은 무엇인가요? 자기를 부인함. 로마서에 의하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무엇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했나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기브온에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드린 번제의 수는 얼마였나요?
일천번제. 요시야가 왕이 된 지 십팔 년에 한 일은 무엇인가요? 땅과 전을 정결케 하고 여호와의 전을 수리함. 바아사의 반역으로 나답 왕이 죽임을 당했을 때 이스라엘이 포위 중이던 블레셋 성읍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기브돈. 예수님께서 열두 살 때 성전에서 발견되었을 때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선생들과 토론하고 가르치심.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서 바울이 성령과 예언에 대해 교훈한 내용은 무엇인가요? 성령을 소멸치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라. 디모데전서에서 일만 악의 뿌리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돈을 사랑함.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둔 군사의 총특징은 무엇이었나요? 크게 용맹한 군사들. 바울은 마지막 나팔에 우리가 어떻게 변하리라고 했나요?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된다. 하나님이 창세기에서 야곱에게 준 새로운 이름은 무엇인가요? 이스라엘. 마가복음 십이 장에서 바리새인과 헤롯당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한 질문은 무엇이었나요? 세금 내는 것이 옳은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소중한 피드백과 여러분의 성경 지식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많은 성경 퀴즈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